나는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. 온 세상이 너무나 깜깜해 매일 밤을 울던 날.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마음이 편할까. 모두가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 두려워.
안녕. 졸업 축하해. 고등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잘 살아. 안녕.
얘들아, 안녕. 어, 어쩌다 보니 너희들을 삼 년이나 계속 만나게 됐네. 삼 년 전 이맘때쯤 너희들 지금 똑같이 여기 이 체육관에서 엄청 어리둥절하게 서 있었거든. 통통하고 엄청 작고 만두 같은 아이들이었는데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졸업을 하게 됐다니 내가 감회가 새롭구나. 이제 각자 다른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될 너희들에게 이런 말 해주고 싶었어. 언제 어디서나 꼭 빛이 나는 사람들이 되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었고, 너희들로 인해 빛이 나는 그 빛이 다른 사람들을 비출 수 있으면 좋겠다. 이 말 꼭 해주고 싶었어. 이제 진짜 안녕. 안녕.
일 년 동안 고생했고, 아니 삼 년 동안 고생했고, 행복하게 살아. 파이팅!
얘들아, 졸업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잘 지내. 안녕.
삼 학년들 졸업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중학교 추억 잊지 말고 고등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
안녕. 벌써 삼 년의 중학교 생활을 다 보내고 이제 각자 좋은 고등학교를 갔고 또, 어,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또 다른 고등학교를 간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어, 다른 분야에서 또 활동할 친구들도 있, 있겠죠. 그런데 어찌됐건 각자의 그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그런, 어, 미양중 삼 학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미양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, 어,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여러분, 미양중학교에서 삼 년 동안 생활하는 동안에 행복했나요? 어, 미양중학교에서 보낸 삼 년의 시간이, 어, 여러분이 훌륭한 성인으로 자라는데 정말 큰 밑거름이 되었기를 바라고 앞으로 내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한 가지, 욕하지 마세요. 자, 축하해요.
얼마나 얼마나 아팠을까. 얼마나 얼마나 아팠을까. 얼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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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랬을까.